좀 바쁘실 거예요. 이런 분들은. 음, 사십 세이신 분들 어, 좀 바쁘실 겁니다. 어, 새로운 일들, 또 이제 인, 뭐 이동, 변동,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내가 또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죠?
네, 잘 지냈습니다.
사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시작이 됐잖아요.
네, 네,
많은 분들이 이제 운세 보러 다니실 텐데 제가 한 나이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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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팔십육 년생, 이제 사십 세가 되시는 범띠분들의 을사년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음, 좀 바쁘실 거예요. 이런 분들은. 음, 사십 세이신 분들, 어, 좀 바쁘실 겁니다. 어, 새로운 일들, 또 이제 인, 뭐 이동, 변동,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내가 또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, 새로운 또 운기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런 분들이 좀 많이, 어, 어, 이렇게 해볼까? 저렇게 해볼까? 또 노력도 해야 되고, 또 새로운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을 해야 되니까, 어, 그럼으로 인해서 어, 좀 많이 생각도 많아질 것이고, 어, 좀 바쁘실 겁니다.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. 어, 머리도 똑똑하고 영리하고, 특히나 공무원이나 나라의 노밥을 먹는다고 하죠. 선생님 소리를 들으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, 근데 대부분 이런 분들이 강한 직업을 또 많이 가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선생님이지만 어떤 체육적으로도 또 강사로도 이렇게 뻗어나가시는 분들도 많고, 공무원이신 분들도 많으시고요. 음, 머리가 똑똑하고 영리하다 보니까 웬만한 건 또 성에 안 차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어, 고르게 되죠. 뭐 물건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, 어, 대인관계도 그렇고 내가 좀 걸러내는 그런 습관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, 음, 인간은 사람들 속에서, 많은 사람들 속에서 살다 살아라고 조물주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너무 거르시기보다는 좋은 일도 또 나쁜 일도 또 좋은 사람도 또 나쁜 사람도 다 포용해서 사신다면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인간관계도 좋을 것이고, 음, 뿌듯한 한 해가 되실 거라고 봐요. 재물이나 이런 거는 크게, 어, 재물에 손실이 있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재물 쪽에 어떤 그냥 변동이나 이런 게 있다 하더라도, 어, 재물에는 크게 변동이 없을 것이다. 음, 들쑥날쑥 들쑥날쑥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해요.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거를 지키면서 갈 수 있는 어떤 힘이 생길 거라고 봐요. 건강이나 이런 것들은 식사를 좀 잘 드셔야 돼요. 어, 이런 분들이 바쁘다 보니까 식사를 거르시고, 어, 또 한 번에 몰아 잡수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위장병, 뭐 소화기 계통 이런 쪽 좀 조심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 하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부분만 조금 직시해서 가신다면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크게 탈 없이 보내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네요. 네.
이 사십 대, 사십 세가 되시더라도 아직 결혼을 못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
새로운 짝은 올까요? 을사년에?
올해보다는 내년으로 봐야 되겠죠. 어, 올해부터 시작이고 올해 이제 중반기 넘어가면서부터 하반기 넘어가면서 시작이고 내년에 또 내후년에 어, 혼사문이 열리는 거는 그때쯤에 활짝 열린다고 봐요.
아, 음,
예, 그러나 이런 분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람을 많이 거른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 가려낸다 그랬잖아요. 맞아요. 이성도 가려내는 그런 기준이 좀 클 거예요.
음.
눈이 좀 높으시다는 거지. 그래서 눈을 조금만 낮추시고 결혼을 짝을 못 찾는 게 아니라 안 찾았던 거죠. 어, 그러니까 한번 마음을 한번 다시 돌아보고 이성에 대해서 눈을 다시 떠보시는 것도 어, 본인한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
이분들 팔십육 년생 범띠분들을 봤을 때 가장 좋은 달을 뽑자면 이십오 년도 중에서 몇 월 달이 좋을 것 같으세요?
네. 네. 제가 봤을 땐 구월 달이에요.
구월 달.
네.
어, 구월 달인 이유가?
구월 달인 이유요? 어.
아니, 구월 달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
아, 구월 달이 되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반기 넘어가면서 <clears throat> 하반기 쪽으로 넘어가면서부터 더 좋은 운기가 몰아닥치기 시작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구월 달, 제가 봤을 땐 구라는 숫자가 이분들한테는 가장 적절하게 좋은 소식, 좋은 일들을 물어다 줄 거라고 봅니다.
음.
네.
감사합니다.
네.